한국이 호주를 이길 확률이 사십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삼 일 오전 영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카타르 알 와크라에 위치한 알 자누브 스타디움에서 호주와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팔 강전을 치른다. 경기를 앞두고 축구 통계 매체 옵타는 한국과 호주의 팔 강 진출 확률을 공개했다. 호주는 오십삼 퍼센트였고 한국은 사십칠 퍼센트였다. 호주가 승리할 확률이 더 높았다. 우승 확률도 호주에 밀렸다. 호주는 십구 점 오 퍼센트였지만 한국은 십육 점 일 퍼센트였다. 그도 그럴 것이 두 팀이 지금까지 보여준 흐름이 완전히 다르다. 대회 시작 전까지 한국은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됐다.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황희찬을 비롯해 많은 선수들이 유럽에서 맹활약 중이었고 각 포지션별로 좋은 선수들이 대거 포진했다. 하지만 기대했던 것과 달리 한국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한국은 조별리그에서 아쉬움을 남겼다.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바레인에 삼 일로 승리하며 기분 좋은 시작을 알렸지만 이 차전에서 요르단과 이 이로 비겼다. 조 일 위가 되려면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지만 삼 차전에서 말레이시아와 삼 삼으로 비기며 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랐다. 반면 호주는 순조롭게 조별리그를 통과했다. 일 차전에서 인도에 영으로 승리하며 기분 좋게 시작했다. 이 차전에서 시리아를 일 영으로 이기면서 십육 강 진출을 조기에 확정지었다. 삼 차전 우즈베키스탄전에서 일 일 무승부를 거두며 무패로 조 일 위를 차지했다. 십육 강전에서도 경기력 차이가 있었다. 한국은 사우디아라비아를 만나 고전했다. 실점을 줄이기 위해 삼백을 들고 나왔지만 후반 시작과 동시에 실점을 허용하며 끌려갔고 경기 종료 직전 조규성의 극적인 동점골로 살아났다. 승부는 연장전에서 갈리지 않아 승부차기로 이어졌고 조현우의 선방쇼로 팔 강에 진출했다. 한국은 사우디와 백이십 분 혈투를 펼쳤다. 호주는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사 영 대승을 거뒀다. 확실히 인도네시아와 차이가 느껴졌다. 호주는 빠르게 득점하며 전반에 이 영으로 앞서 나갔다. 후반에 주축 선수들을 빼주면서 체력 안배에 성공했다. 한편 글로벌 매체 스포츠 기다는 호주는 유망한 전력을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이 우승 후보로 꼽는 팀이다. 하지만 경험과 실력을 모두 갖춘 한국도 만만치 않다. 한국과 호주는 연장전까지 가는 치열한 접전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 한국이 이 일로 승리할 것이다 라고 예상했다.